블랙핑크 로제 솔로곡, 글로벌 유튜브 송 뮤비 차트 일 위. 블랙핑크 로제의 솔로곡이 발매 첫 주 글로벌 유튜브 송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 이십일 일 유튜브가 발표한 최신 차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일 집계에 따르면 로제의 타이틀곡 On the Ground가 글로벌 유튜브 송 톱 백 정상에 올랐다. 아울러 지난 일주일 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뮤직비디오 역시 On the Ground였다. 지난 십이일 발표된 On the Ground 음원은 발매 직후 오십일 개국 아이튠즈 톱송 차트 일 위에 오르며 인기를 끌었다. 이어 영국 오피셜 차트 싱글 톱 백, Official Singles Chart Top 백에 사십삼 위로 진입. 케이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 최초로 이름을 올리며 로제의 글로벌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했다. On the Ground 뮤직비디오는 한국 여성 솔로 아티스트로서 각종 신기록을 세우며 유튜브에서 어제 이십 일 일억 뷰를 돌파했다. 유튜브에 공개된 지 약 일주일 만에 거둔 성과이자 이 역시 일억 뷰를 달성한 한국 여성 솔로 아티스트 뮤직비디오 최단 기간이다. 로제의 첫 솔로 싱글 앨범 R은 지난 십육 일 출시되자마자 단 하루 만에 약 이십팔만 장이 판매돼 한터차트 음반 부문 일 위에 올랐다. 앞서 선주 물량만 무려 오십만 장 이상을 기록했던 터라 최종 초동 기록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이 또한 우리나라 역대 여성 솔로 아티스트 단일 음반 최고 기록이다. 한편 로제가 속한 블랙핑크는 유튜브에서 총 이십칠 편의 억대뷰 영상을 보유 중이다. 블랙핑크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도 꾸준히 늘어 현재 오천구백만 명 이상이다. 전세계 여성 아티스트 중 일 위로 유튜브 내 아티스트 전체 일 위인 저스틴 비버의 구독자 수를 빠르게 따라잡고 있다. 블랙핑크 로제, 전세계 홀렸다. 빌보드 글로벌 일 위 플러스 초동 사십사만. 로제의 솔로 데뷔 싱글 R은 이십삼 일 사십사만 팔천팔십구 장의 초동 판매량, 한터차트 기준을 기록했다. 이는 한정판 엘피를 제외한 씨디와 키트 앨범만 합산한 수치라 전체 판매량은 계속 늘어날 전망이다. R은 이미 예약 판매 기간에만 오십만 장이 넘는 선주 물량을 기록한 바 있다. 또 십육 일 앨범 출시와 동시에 이십팔만 장이 넘는 압도적 판매량을 기록하며 역대 케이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 신기록을 수립했다. 해외에서도 로제에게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블랙핑크 로제가 전세계를 사로잡았다. R의 타이틀곡 On the Ground는 On the Ground가 빌보드 핫 백칠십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다.
한국 여자 솔로 가수가 이 차트에 진입한 것은 이천십육 년 투애니원 출신 씨엘 구십사 위 이후 처음이다. 미국 빌보드 글로벌 이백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다. 빌보드 글로벌 이백은 빌보드가 대중음악 시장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기 위해 만든 차트로 미국을 포함한 세계 이백여 지역에서 수집된 스트리밍과 음원 판매량을 토대로 가장 인기 있는 노래 순위를 매긴다.